넷플릭스가 새 시리즈 천천히 강렬하게 제작을 확정하고 배우 송혜교와 공유, 김설현, 차승원, 이하늬의 캐스팅을 공개했습니다. 천천히 강렬하게는 야망과 폭력이 판치던 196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의 한국 연예계를 배경으로 빛나는 성공을 꿈꾸며 온몸을 던진 이들의 성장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송혜교는 어린 시절 고난을 겪고 강한 내면을 가진 인물 민자 역을 맡고 공유는 민자와 함께 음악 산업에 발을 들이게 되는 동구 역을 연기합니다. 또 김설현은 민자와 애증의 관계인 민희 역을, 차승원은 당대 최고의 작곡가 기려 역을, 이하늬는 민희의 엄마이자 가수를 꿈꾸는 양자 역을 맡습니다. 드라마 괜찮아 사랑이야와 우리들의 블루스 등을 집필한 노희경 작가와 커피프린스 1호점, 치즈 인 더 트랩 등을 연출한 이윤정 감독이 의기투합해 작품에 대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